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미스트롯3 스핀오프 프로그램 미스쓰리랑 정말 붐씨 힘들게 이 프로그램을 끌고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최고의 MC입니다. 매력 있는 MC입니다. 능력 있는 MC입니다. 요즘 인성도 이제는 됐다 하는 것을 여기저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연자들이 돋보일 수 있도록, 돋보일수록 모든 출연자들을 고루고루 평등하게 잘 배려하면서 끌고 가는 능력, 거기에 더해서 그의 그 프로그램을 살리기 위해서 몸을 던지는 모습, 타고난 센스 최고입니다. 정말 최고입니다. 한때에 살짝 어긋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만 그건 젊은 시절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후로 붐씨는 확실하게 철이 들었습니다. 물론 결혼해서 애기 아빠도 됐고 얼굴은 점점 더 반짝반짝 빛나기 시작합니다. 이번 주에 특별 게스트로는 임채무 씨, 이봉주 씨, 윤태화, 윤서령, 양지은, 염유리 씨는 이제 고정 멤버가 됐습니다. 탑세븐은 아니지만 역시 클래식 가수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트롯 가수로 완벽하게 자리 잡았기 때문에 고정 멤버나 탑 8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임채무 씨는 놀이공원을 하면서 무려 빚을 180, 90억 정도 가지고 있었다 합니다. 지금은 많이 줄어서 100억 정도를 가지고 있다 그러는데 아직도 빚쟁이죠. 그렇지만 그가 가진 부동산을 생각하면은 뭐 그건 빚이 아니라 그냥 자산으로 평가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임채무 씨하고 붐 씨 재밌게 또 토크를 이어갑니다. 토크 노래 자랑이라고 해야 될까요? 내 이름이 뭐냐? 내 이름이 뭐냐? 내 이름이 채무가 아니냐? 그러니까 이름대로 나는 채무를 백몇십억이나 가지고 있다. 재미있는 위트 있는 코멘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인생 살아가는데 그 가치관이 뭐냐 물어보니까 안 쓰면 된다.
안 쓰면 된다. 남 고기 먹을 때 나는 짜장면 먹으면 되고, 남 소고기 먹을 때 난 돼지고기 먹으면 되고, 안 쓰는 것이 비법이다. 크게 공감합니다. 임채무 씨는 MBC 공채생 6기생입니다. 저는 5기생이었습니다. 임채무라는 그 탤런트가 새로 입사를 했는데 해병대 출신이래요. 그런데 차력 비슷한 것을 한다고 그러는데 사람을 이렇게 눕혀놓고 이렇게 손으로 들어 올리는 것 같은 그런 차력 쇼를 보여주더라고요. 저는 현장에서 봤습니다. 임채무 씨는 엄청난 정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소유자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놀이동산을 하다 보니 이렇게 100억이라는 엄청난 채무를 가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애들이 그 놀이동산에 와서 기다리고 놀고 그러는 걸 보면 기쁘다. 그래서 빚이 100억 있는 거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 얼굴이 그렇지 않습니까? 원래 임채무 씨는 노래를 잘했던 사람입니다. 가끔씩 노래 부르는 모습 저도 현장에서 봤습니다. 아주 오래된 일이죠. 어쨌든 임채무 씨의 이러한 채무가 대화에 올라왔습니다. 이거 다 또 붐 씨가 받아줬습니다. 임채무 씨하고 정서주 씨하고 같이 노래 대결을 했습니다. 임채무 씨 부부, 진짜 부부가 부른 노래죠. 그 부부를 잘 불러서 100점, 정서주 몰래 한 사랑 99점, 1점 차이로 졌습니다. 그런데 정서주도 요즘 춤 연습을 많이 해서 춤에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가진 것 같고 긴장감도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못할 때 긴장을 하지 어느 정도 춤을 추기 시작하면 긴장감을 떨쳐버릴 수 있죠. 그 다음에 이봉주 씨, 정말 박수 보내고 싶습니다. 너무 아파서 근육이 아마 수축돼서 펴지지 않는 그런 특수한 특이 질환에 아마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인의 알뜰한 간호로 7, 80% 회복됐다 그럽니다. 이제 다시 뛰기 시작했다 그럽니다. 5km 뛰고 10km 뛰고 이봉주 씨는 전 세계인이 주목하는 그런 마라토너였습니다. 올림픽에서 금메달, 은메달을 다 목에 걸 정도로 대한민국 최고 신기록은 아직도 깨지 못할 정도로 가지고 있는 이봉주 씨가 건강을 회복해서 이렇게 프로그램에 나오고 얼굴도 통통하게 살이 찌지 않았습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불굴의 의지를 가진 이 마라톤이라는 것이 그런 집념을 갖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운동이 바로 마라톤이기도 합니다. 정말 박수를 마음껏 보내주고 싶었습니다. 노래 나무꾼 노래도 잘하네요. 운동선수들 사실 박자를 잘 못 맞히는데 노래도 잘합니다. 배아현 누가 울어. 뭐 배아현 씨 노래 잘하는 건 들으나마나 엄청 잘하지만 손님 대접으로 이봉주 씨가 이겼습니다. 그 다음에 윤태화 노래 잘하는데 좀 많이 지금보다 유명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지만 어쨌든 미스트롯 2에서 떨어지면서 결혼했고 결혼하고 나서 얼굴 예뻐지네요. 점점 미인이 되네요. 윤태화 씨 엄마를 위해서 친정엄마 효녀죠. 그 다음에 미스김 인생은 물레방아 진성 씨 노래를 불러서 역시 윤태화 씨가 또 졌습니다. 그 다음에 양지은과 김소연, 오유진이 같이 요즘 김소연과 오유진이 듀엣으로 활동을 많이 하네요. 아마 앞으로 이들 듀엣 활동을 좀 예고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만 어쨌든 양지은과 두 팀이 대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윤서령, 정슬도 노래 잘하고 춤 잘 추죠. 윤서령은 정말 노력하는 가수입니다. 조금 조금 노래가 조금 딸리는 듯하지만 워낙 퍼포먼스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가수이기 때문에 장래가 기대되어지긴 합니다. 정슬은 이미 탑세븐에 들어가면서 이름을 저도 알 정도면 이제 성공한 것이고, 그 다음에 나영과 염유리. 나영 정말 노래 잘하고 예쁘고 발랄하고 솔직하고, 이 사람은 솔직한 것이 바로 예능감으로 바로바로 연결되는 나영. 나영 보면 할아버지가 쌍꺼풀 해줬다. 저는 그 소리가 먼저 떠오릅니다. 어쨌든 염유리하고 두 사람이 또 대결을 했습니다. 어쨌든 미스쓰리랑 원탑도 없고 하지만 그냥 그런대로 시청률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붐의 활약으로 가능하지 않을까.